아파트 이름이 라노벨 제목인 시대. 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
빛가람 대방 엘리움 로얄 카운티 1차.
<gasps> 고덕이 두 번 들어갔어.
평택 고덕 국제 신도시 고덕.
<laughs> 고덕고덕 고라파덕. 야, 나 어렸을 때는 그냥 아파트 이름 딱 두 글자였는데 다들 통산 신림 아파트 딱딱 막 이런 식으로 그냥 되게 간단하게. <laughs> 난리 났다.
충남 내포 신도시 1차 대방 엘리움 더 퍼스티지.
<laughs> 와, 존내 길어. 여기 무슨 영어도시 퀀텀 1차 아인슈타운 타운 <laughs> 포세이돈 아파트. 여기는 비 많이 오거나 <laughs> 그럼 좀 무서운데 바람 많이 불면. 와, 난리 났다 진짜. 아파트 이름들 다들. 와, 야, 이거 버스 안내판이 안내방송 나오잖아요. 이번 정거장은 미사 강변 리버스 이번 정거장은 미사 강변 스타일스 금빛. 이번 정거장은 <laughs> 읽다가 자꾸 이번 거 읽겠어. 안 끝나서. 19글자도 있네.
동탄 시범 다은마을 월드 메르디앙 반도 6월.
<laughs> 야, 진짜 라노벨이네.